안녕하세요. 박원장기술사입니다. 기술사 시험 답안지에 현장 경험을 적어야 되나요? 어, 현장 경험이나 사례를 적으면 유리한가? 유리할 수 있습니다. 특별한 현장 경험이나 사례를 적으면 점수를 조금 더 받을 수 있어요. 약간 더 좋아 보인다는 것이죠. 하지만 일반적인 경험을 적으면 큰 차이가 없어요. 교시마다 네 문제 다 현장 경험을 적으면 오히려 마이너스입니다. 뭐 특별한 사례가 있더라도 한두 문제 정도만 적는 게 좋아요. 일반적으로 많은 수험생분들이 착각하고 있는 것은 현장 경험에 대한 비중을 너무 높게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술사 시험은 현장 경험이 있는지 없는지 평가하는 시험이 아니에요. 내용을 잘 알고 있는지, 즉 실력이 있는지 없는지 평가하는 시험입니다. 기술사 응시 자격 조건을 보면 기사 일 급 취득 후 실무 경력 사 년 이상이면 가능하고요. 산업기사는 취득 후 오 년 이상, 대학교 관련 학과를 졸업했으면 육 년 이상 실무 경험이 있으면 응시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정도 되면은 실무 경험은 이제 됐다, 그렇게 본다는 것입니다. 여태까지 단 한 문제라도 현장 경험을 적으시오 라는 문제는 없었습니다. 자, 그럼 결론이 나왔죠? 경험이 많은 분들은 매 교시마다 한 문제나 한 두 문제 정도를 적을 수 있으면은 적으면 되고요. 현장 경험이 별로 없는 분들은 안 적어도 됩니다. 예를 들어 콘크리트 타설 시 품질관리 대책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이런 문제가 나왔다면 콘크리트의 배합, 운반, 타설, 다짐, 양생, 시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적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장 경험을 적을 때도 내가 겪은 현장 경험이 있더라도 잘 포장을 해서 특별하게 보이도록 좀 차별화해서 적어야 되는데요. 그렇게 적기에는 시간도 부족하고 스킬도 부족하고 잘 안 됩니다. 자, 콘크리트 품질 관리 대책에 대하여 적어라 이런 문제도 콘크리트 타설한 경험을 적어봐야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현장 경험이나 사례를 적을 때는 내가 콘크리트 타설한 중에 여름철 갑자기 소나기가 와서 타설을 중단한 적이 있다. 그때 비닐을 덮어서 이렇게 이렇게 보양을 하고 타설 중단 시간을 체크를 하고 타설을 재개했을 때는 어떤 보완 조치를 했다. 이런 내용을 적어야 되는데요. 자, 그렇게 잘 적으려고 하면은 또 시간도 많이 소요돼요. 그리고 현장 경험은 항상 시험 문제에 대한 직접적인 본론이 아니고 부가적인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험의 배점 비중도 낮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답은 기술사 시험은 현장 경험이 많다고 합격하는 시험이 아니고 실력이 좋아야 합격합니다. 많이 알아야 합격한다는 것입니다. 자, 실력이 좋아야 합격하는데 이 실력 부분에 내가 현장 경험한 특별한 것을 넣으면 좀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지금까지 박원장기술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